안녕하세요. 세상을 귀여운 감성으로 물들이고 싶은 쿨쿨입니다. 여러분, 과연 어느 정도가 되었을 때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요즘 수업을 다니다 보면 디지털 드로잉에 관심 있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와 하고 감탄할 정도로 실력이 괜찮으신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과연 가르쳐도 될까 하고 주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걸 알게 됐어요. 뭔가 완벽해야 할 것 같고 실수하면 안 될 것 같고 그러죠. 그런데 출강 수업 하는 곳에서는 그렇게 뛰어난 그림 실력을 요구하지 않아요. 처음에 강사를 정할 때는 큰 결정 요인 중 하나이긴 할 테지만요. 그렇게 큰 어떤 학력이나 경력, 자격증 유무 등을 꼭 필요로 하는 것도 아니고요. 초보자들을 잘 가르칠 수 있는 정도만 되면 돼요. 내가 누군가에게 내가 알고 있는 걸 알려줄 수 있을 정도만 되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그런데 그 처음 시작은 어려울 수 있죠. 어렵다기보다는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다고 해야 맞겠죠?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0에서 하루도 쉬지 않고 수업 다니는 출강 전문 강사가 되기까지 맨 처음 어떻게 준비했고 어떻게 성장해 나갔는지 자세하게 설명드려 볼 테니 저와 같은 길을 가고 싶으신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 볼게요. 먼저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첫째, 지금 당장 블로그를 개설하자. 강의 담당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강사를 찾을까요? 바로 검색을 통해서예요. 그래서 내가 자고 있는 동안에도 나의 영업사원이 되어줄 블로그를 꼭 가지고 계셔야 돼요. 돈 안 들이고 나를 알릴 수 있는 그 어떤 것보다도 필수로 만드셔야 하는 SNS가 바로 블로그예요. 저는 수업 제안이 거의 95%는 블로그를 통해서 들어와요. 제일 상단에 수업 문의는 이곳으로 해주세요 라고 적어놓는 동시에 제가 다양한 곳에서 수업했던 후기들을 잘 모아놨기 때문에 수업 제안이 끊임없이 들어오죠. 인스타는 과거의 기록이 최신 피드에 많이 묻히는 반면 블로그는 계속해서 검색을 통해 과거 포스팅들이 계속 노출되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제가 바빠서 1년 동안 수업 후기를 못 올렸는데도 과거의 기록들을 통해서 수업 문의가 들어오는 게 신기하기도 한데요. 정말 저 대신 일해주는 영업사원 맞죠? 저는 블로그는 나만의 플레이그라운드라고 생각해요. 1일 1포스팅을 하면서 저의 성실함을 보여줄 수 있고 다양한 것들을 시도해보면서 내가 노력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도 간접적으로 보여줄 수 있어요. 수업 후기도 차곡차곡 모아놓으면 누가 봐도 저는 이 분야의 전문가라는 걸 증명해주는 거니까 꼭 필요하겠죠. 그러니 지금 당장 블로그를 개설해보세요. 두 번째, 무료 수업을 해보자. 제가 처음 수업을 하겠다고 마음먹고 가장 먼저 했던 건 수업의 커리큘럼을 짜보는 거였어요.
내가 어떤 식으로 수업을 하고 싶은지 큰 그림을 그린 뒤 one-day class라면 어떤 식으로 진행할지, 정규 수업이라면 어떤 재미있는 수업을 진행해볼지 미리 구상하고 계획을 짜보는 거죠. 그리고 그 계획대로 수업을 진행해봐요. 사람들은 사실 내가 뭘 원하는지 모를 때가 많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걸 제안했을 땐 아, 제가 원하던 게 바로 이거였어요 할 때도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구상하고 있는 재미있는 수업도 만들어서 진행해보고 이런저런 시도들을 해보면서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는 쪽으로 방향을 정하면 좋겠죠. 처음에는 무료 수업을 진행해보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나서 얻은 피드백을 바탕으로 진짜 수업 계획을 짜보는 거죠. 저도 제일 처음에는 스티커 만들기 one-day class를 진행했었어요. 지인들을 초대해서 무료 수업을 열고 후기들을 받았죠. 무료 수업을 통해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되는데요. 내 커리큘럼대로 했더니 이런 게 부족하네. 아, 이런 방식으로 했더니 더 좋구나 하는 피드백들이 무수히 많이 나와요. 그럼 그걸 가지고 내 수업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시켜나가는 거죠. 셋째, 후기를 차곡차곡 모으자. 우리는 수업을 통해 후기를 많이 모아놔야 돼요. 사실 그 후기를 위해서 무료 수업을 기꺼이 여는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저는 수업 후기를 받고 저도 꼭 셀프 후기를 작성했는데요. 그렇게 수업 후기를 적으면서 제가 어떤 부분을 중점으로 생각하고 수업을 했는지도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꼭 기록으로 남겼어요. 후기를 적어주시는 분들과 저는 또 생각이 다를 수 있잖아요. 나는 어떤 타깃으로 어떤 수업을 했고 어떤 식으로 장점을 끄집어낼 수 있는 강사인지 스스로를 어필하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결과물 사진 예쁘게 남기기. 그걸 통해 나도 이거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 하면 좋겠죠. 그런 후기들을 통해 사람들이 내 수업을 정가로 듣고 싶게 만들고 진짜 정규 수업을 진행하곤 했어요. 그리고 그런 후기들이 쌓여 출강 문의도 들어오게 됐고요. 참고로 저는 수업 신청하시는 분이 한 명만 있어도 수업을 진행했었는데요. 한 명일지라도 최선을 다해 수업을 했고 수업 이후에 스스로 셀프 후기 남기는 걸 멈추지 않았답니다. 네 번째, 무한 반복하기. 마지막으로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제가 말씀드린 이 과정을 무한 반복하면 돼요. 한두 번에 그치지 마시고 인기가 없다면 왜 없는지 고민해보고 또 다른 재미있는 수업을 기획해본다든지 하면서 계속 업그레이드 시켜 나가야겠죠. 에이, 이거 안 되네 가 아니라 그럼 이렇게 바꿔볼까 하면서 계속 수정해보는 거죠. 사실 이때 포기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계시더라고요. 살짝 발만 담가보고 지레 포기하는 거죠. 그런데 원래 한두 번에서는 결과가 안 나와요. 내 SNS도 적극 활용하시고 다른 모임에도 꾸준히 참여하시면서 내 존재와 내 수업의 존재를 계속 알려야겠죠. 꾸준히 하면 결국 되더라고요. 안 됐다면 내가 그 전에 포기한 건 아닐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제가 아무것도 없는 0에서부터 강의를 시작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 경험을 통해서 말씀드려봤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이 과정이 꼭 디지털드로잉 강사로만 국한되지는 않는다고 생각해요. 어떤 분야이건 강사가 되고 싶다면 이 방법으로 도전해 보시기를 추천드려요. 원래 처음은 막막하고 어려운 법인데요. 계속 하다 보면 그 길이 조금씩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 포기하지 마시고 도전해 보세요. 혼자가 힘드시다면 구독 꾹 눌러주시고 저랑 친하게 지내요. 인사이트 많이 나누면서 쉽게 시작하고 지속할 수 있는 방법들 꾸준히 나누도록 노력할게요. 함께 성장해요. 와, 여러분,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6개월 정도가 되었는데요. 요즘 정말 신기한 경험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제가 출강 수업을 나가면 저를 유튜브에서 먼저 보셨다고 신기해하시는 분들도 만나고 있고, 기존 수강생분들께서도 저를 어떤 알고리즘을 통해서 유튜브에서 저를 발견하시고는 너무 반가워하시기도 하세요. 그러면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조금 더 책임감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성장할 때 세웠던 10가지 버킷리스트 중에서 이루지 못했던 한 가지가 바로 유튜브 시작하기였거든요. 그런데 그때 2년 전에 유튜브를 시작했다면 지금만큼의 인사이트는 없었을지 몰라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이렇게 시작한 걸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조급해하지 마시고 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다 보면 언젠간 때가 오는 것 같아요. 그때까지 우리는 실력을 갈고 닦아야겠죠. 그림으로 성장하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고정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할 때 참고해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 많이 공감해 주시고 물어봐 주세요. 그럼 오늘도 일상 속에서 작은 행복을 발견하는 귀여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